안녕하세요, 불량소금입니다. 자, 저번에 한국 라노벨과 라노벨에 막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라노벨 리뷰 진행을 한번 했었었죠. 하지만 언제까지고 그런 메이저 같은 것들만 파고들 순 없죠. 조금 더 라이트노벨스러운 그런 작품들, 오늘 소개해드릴 소금초이스 라이트노벨 추천 중급자 편입니다. 86, 86. 일단 감정선이 압도적입니다. 이게 진짜로 대단해요. 전쟁과 차별이라는 거대한 흐름에 휩쓸린 주인공들을 극적인 워딩으로 표현합니다. 조용하면서도 폭발적인 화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감정선을 치열한 전투와 전략이 뒷받침합니다. 전쟁물에서 절대 빠져서는 안 될 부분이고 비중은 조금 낮아도 충분히 자기의 할 일을 하고 있죠. 다만 약간 아쉬운 점이라면 필력이 조금 애시당초 메카물이라 전투신이 읽기가 어렵고 감정 파트도 글을 좀 복잡하게 쓰는 경우가 많아서 이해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너와 나의 최후의 전장 혹은 세계가 시작되는 성전. 사자네 K가 누굽니까? 전업 라노벨 작가 중 대표적인 작가 아닙니까? 그 작가의 입문작으로 손색이 없을 작품입니다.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는 정석을 구사하는 작가답게 정말 뻔히 내용이 보이는데 안 읽을 수가 없는 그런 텍스트를 우리에게 보여주죠. 다만 최근 들어서 하나의 이벤트에만 쭉 묶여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쉽네요. 개인적으로 연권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작가가 작품에 대한 통제력을 조금 잃어버린 느낌이 든달까요? 약해 토모자키군. 1권의 살벌한 팩폭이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작품의 아이덴티티죠. 토모자키 인싸되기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또 많은 주변 캐릭터를 조명하는 청춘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주연인 토모자키의 비중이 가장 높지만 타 캐릭터 역시 나름의 고민을 가지고 있죠. 다만 인싸가 되었다는 서술과는 괴리감이 느껴지는 토모자키의 언행 여전히 아쉽습니다. 또 리뷰에서도 말했지만 히로인이 약간 자기적이라는 느낌도 전반적으로 아쉬웠네요. 약사의 혼잣말. 라노벨에서 이게 정말 될까 싶었는데 된 과학추리 사극입니다. 추리의 원리 자체는 쉽지만 스토리에 접목하는 능력이 탁월한 작품이죠. 주인공의 추리가 정치극에도 그대로 직결되며 로맨스도 이에 뒤따릅니다. 특히 정치극의 경우에는 1권부터 이어진 떡밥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터지기 때문에 기억하고 읽다 보면 그 연결점에 한번 놀라게 되죠. 다만 추리 정치라는 어려운 장르 두 개를 섞어두고 중국풍 이름이 더해지는 데다 떡밥도 너무 너무 잘 활용해서 이해하기가 어렵긴 합니다. 정치 추리 복합 장르 자체가 어쩔 수 없긴 하지만요.
현자의 제자를 자칭하는 현자. 다른 이세계물에 비해서 로드무비적인 성격이 강한 작품입니다. 주인공의 목적에 따르는 여행을 메인 테마로 일상적이면서 동시에 판타지적인 이야기에 집중하죠. TS 역시 TS에 진지하게 접근하기보다는 일상 파트에 집중하기 위해 고른 편입니다. 주인공 하나만으로 모든 모에 뽕빨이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하렘이나 로맨스 같은 장르를 굳이 끌고 올 필요가 없었죠. 그러나 스토리가, 특히 진지할 때 스토리는 너무 아쉽습니다. 진지 파트만 가면 갑자기 설명이 주구장창 이어지는 게 정말 보기 어렵더라고요. 오늘은 라이트노벨 추천 중급자 편을 찍어봤습니다. 메이저라고 딱 잘라 말할 순 없지만 라이트노벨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반드시 들어봤을 만한 작품들로 리스트를 구성해봤습니다. 특히 만화나 애니화가 결정된 작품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보셨을 작품이기도 하죠. 이번 중급자 추천은 언젠가 시즌2로 돌아올 생각입니다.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